빈님들 안녕하세요. 어느새 우리가 삼 주차 말씀으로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 고통의 문제가 우리의 인생의 숙제로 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보기 싫고 안 보게 될 수도 있고 생각도 안 날 수도 있지만 고통의 문제는 반드시 성경 안에서 발견되어질 때 그 고통이 위로가 될 수 있고 그 고통이 해결이 될 수 있고 이 고통의 참된 의미가 발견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은 정확히 우리의 인생에 담겨져 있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오늘 나누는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서도 고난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마주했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그 인생 안에 고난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인생에 있는 고난은 그리스도 안에서 용납이 되어집니다. 고상한 고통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려운 고통이 아니어도 됩니다. 추해 보이는 고통도, 비겁함과 비난으로 범벅이 된 고통도 그리스도 안에서 용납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단순히 그냥 잠깐 화장실을 다녀오면 해결될 그런 정도의 통증이 아니라요. 배가 너무 아팠습니다. 약을 먹어보고 고민을 해보고 굴러보고 그냥 누워있어 봐도, 지쳐서 아무것을 하지 못해봐도 잠깐 잠드는 시간 외에는 이 배 아픔의 고통이 나의 인생을 너무 괴롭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연약하죠? 어리석죠? 배 아픈 것 때문에 여기서 내 인생이 끝나버렸으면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고민을 했어요. 이 고통이 만약 사도 바울처럼 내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말했다가 당한 고통이라면, 그래, 이런 고통은 견뎌야지, 감내해야지, 감수해야지, 주의 복음이 전해지는 일인데 하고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예수님의 예자도 꺼내지 못하는데 복음도 묵상하지조차 않고 있는 인생인데 이 배가 아픈 고통을 내가 어떻게 성경 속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을까? 내 배가 아픈 이 고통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발견되어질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고통의 해결이 성경 속에서 발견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고통의 시간도 단순히 배가 아픈 이 육체의 고통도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자명한 진리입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요. 제가 여러분을 설득시키고자 애써 위로하고자 하는 말이 아니라요. 성경이 우리를 그곳으로 불러냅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이 내가 그렇게 당하는 고통조차도, 비겁하고 추악하고 유치한 고통조차도 가져가서 대신 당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비참한 고난이, 추악한 고난이, 우리의 추한 고난이 생명으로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고난을 대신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만 당해야 하는 외로움이나 억울함이 아니라 내 인생이 꼬여버려서, 남이 나를 억울하게 해서, 내 육신이 아파서 당하는 이 고통조차도, 내 잘못으로 저지른 고통조차도 그리스도께서 모두 대신 당하여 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그래서 영원해야 했던 나의 고난이 잠깐의 고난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배 아픈 그 경험을 했을 때, 내가 고난스러운 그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 고통은 원래 나의 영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은 원래 내가 쉼없이, 멈춤 없이, 끝이 없이 당해야 했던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영광의 주님께서 이 고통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것이 우리의 고난 속에 담겨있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의 고통이 잠깐의 고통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사라지게 해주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나의, 내가 당해야 하는 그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우리 곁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고난을 그만두게 하신 것이 아니라 당, 고난을 당하지 않아도 되는 분이 그 고난을 자신의 것으로 가져가기 위해 우리 곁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잠깐의 고난으로 이 고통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이 고난을 대신 가져가기 위해서 죽기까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때때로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고난 가득, 고통 영원의 인생이었는데 때때로 우리의 인생은 평안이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할 정도의 순간들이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이제 영원한 고통 속에 갇혀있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안식, 저 하늘나라의 쉼을 소망할 수 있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고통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이 연합은 우리의 고난과 그분의 고난이 연결되어질 수 있는 연합은 그분의 죽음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죽기까지 괴롭지만 차라리 죽었으면 하지만 우리 중에 그 어느 누구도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분은 죽음은 그래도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감히 그 죽음이 어떤 건지 우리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고통이 가볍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고통이 무시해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죽음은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나의 고난을 가져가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죽으심으로 우리의 고난을 가져가시고 그분은 죽으심으로 우리의 고난을 생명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통은 영원이 아니라 잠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고통은 지금 이 자리에 멈춰 있지 않고 지나간다는 소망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통 중에 의지할 곳이 있습니다. 이 고통 중에 염치불구하고 피난할 곳이 있습니다. 이 고통이 끝나면 언젠가 우리는 또 그분을 외면할 수도 있겠지요. 이 고통이 끝나면 우리는 또 언젠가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될 것입니다. 또다시 그리스도를 배신하고 멀리하는 때가 올 것입니다. 그 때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힘들어 죽겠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찾아가도 됩니다. 그렇게 면목 없이 하나님을 붙들어도 됩니다. 힘들어 죽겠으니까 평소에 안 하던 기도를 염치불구하고 해도 됩니다. 왜요? 우리의 이 고난을 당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고난을 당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내가 잠깐 맛보는 이 고통을 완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완수하신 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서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품에 피할 수 있습니다. 면목이 없어도 염치가 없어도 그분을 의지하여서 이 고통을 견디어낼 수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말씀 한 장을 읽고 말씀을 끝내려고 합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통이 영원 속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난을 대신 당하신 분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고난 중에 우리가 피난할 곳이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통을 자기의 것으로 가져가 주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면목이 없이, 우리가 염치가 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중에 우리의 찔림을 대신 당하신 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당하는 염려 중에 우리의 아픔을 대신 가져가신 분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찔림으로 우리의 고통이 영원이 아니라 잠깐이 되었고, 그가 아픔을 당하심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서 주님을 붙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우리의 아픔 중에 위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고난이 그분 안에서 생명으로 해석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난을 가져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